넘어질 듯 흔들린다면 당신의 몸은 이미 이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. 많은 시니어분들이 나는 아직 건강하다고 말하지만 몸의 균형 감각은 우리가 느끼기 전에 먼저 노화와 질병을 알려줍니다. 하버드 일본 국립대 연구에 따르면 단 십 초 버티기 테스트는 심장 뇌혈관 근육 상태를 예측하는 강력한 지표입니다. 넘어짐 사고는 골절과 치매 위험을 동시에 높이기 때문에 균형력을 지키는 건 목숨을 지키는 보험이기도 하죠. 저 역시 처음엔 쉽게 생각했지만 몇 초도 버티지 못하던 부모님이 매일 이 동작을 연습한 후 계단을 오르는 힘과 밤에 잘 때의 안정감이 달라졌습니다. 우리 모두 나이가 들수록 넘어지지 않는 힘이 필요합니다. 매일 한 발로 십 초 서는 것만으로 뇌의 균형신경이 강화돼 치매 위험이 낮아지고 다리 근육과 혈관이 튼튼해져 심혈관 건강이 좋아지며 낙상 위험이 줄어 골절과 수명 단축을 예방합니다. 오늘부터 하루 딱 일 분 당신의 십 년을 지켜주세요. 우리 유익한 정보로 평생 함께해요. 감사합니다.